버니즈 마운틴 독. 사랑스러운 대형견의 매력과 사회화 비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사랑스러운 대형견 버니즈 마운틴 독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려고 해요. 이 귀여운 친구들은 스위스의 아름다운 알프스 지역에서 온 견종으로 그들의 온순한 성격과 충성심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. 그럼 이 매력적인 견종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? 버니즈 마운틴 독의 매력. 버니즈 마운틴 독은 그 크기와 귀여운 외모뿐만 아니라 사회성과 인내심이 뛰어난 성격으로 유명해요. 이 친구들은 가족을 정말 사랑하고 어린아이들과도 잘 어울리며 낯선 사람이나 다른 강아지와도 쉽게 친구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그래서 가정견으로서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죠. 이 견종은 특히 사람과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들은 보호자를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는 경향이 있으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. 그래서 그들의 사랑스러운 눈망울을 보면 누구나 한 번에 반하게 되죠. 또 이 친구들은 농장에서 다양한 일을 하던 똑똑한 견종으로 그 지능과 교육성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훈련이 쉽답니다.